예비 작전 루트를 찾아두도록 하죠.
指示を聞こうか。
何かの間違いだよな。
이 자식이 어딜 도망가!
괜찮아. 용기를 낸다면 나도 분명.
いい。
少々は恋に依頼てなる。
치수 잴 준비 다 됐습니다. 어떤 원단을 좋아하세요?
내 차례는 안 슬슬 흥분되는데!
戦場で響く学の音には注意。
조금만 더 버텨주세요. 치료가 곧 끝납니다.
소리에 주의하십시오.
トライトーンのごとき。
그리 편협한 사고로 미래를 상상하지 마십시오.
하, 제 귀가 적응할 시간이 필요할 것 같네요.
クライマのごときを。
悪くない配置だ。
슬슬 흥분되는데!
さて、何を作ったものか。
먼저 그리 편협한 사고로 미래를 상상하지 마십시오.
決まった。
おるぞ。
決まった。汝らの歩み、我が意向にかき消されしたり。
どれ、塩加減を見てみよう。
먼저 영혼이 속박되는 감각을.
魂の
강행 돌파는 삼가해주세요.
何か考えがある。
사요.
그리 경박한 태도로 역사를 대하지 마.
예, 예. 이거 참 잘하셨습니다.
카지들 내전에 관한 소문이라면 저도 몇 년 전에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. 당신의 이 방면의 재능은 세월의 영향을 전혀 받지 않은 모양이군요, 박사님.